모세의 소명, 부르심에 대한 이야기는 오늘 4장까지 이어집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이렇게 물으면서 백성의 지도자로서의 자신의 자격 문제를 다루었고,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하면서 하나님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출구가 없는 자신의 인생과 이스라엘의 역사에 대해서 깊이 따져 물었던 것이 3장이었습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과 약속의 말씀들은 마치 뿔난 어리 자녀들을 토닥거리듯 다정한 부모의 모습과 같이, 오늘 우리 기도해 주신 그 기도의 내용과 같이 모세를 달래며 용기를 불어넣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모세의 소명, 그 부르심이 일단락되고 순종하면서 애굽으로 들어가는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4장으로 넘어오니까 모세와 하나님의 대화는 또 다른 국면을 맞이합니다. 다른 실랑이가 이어집니다. 이번에는 지도자로서의 권위 문제를 염려합니다. 1절은 이에 대한 것으로 시작을 하는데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그러니까 내가 누구이기에 그들에게 갑니까? 라고 하는 물음이 내가 가서 말해도 나를 믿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 바뀌면서 모세의 부정적인 심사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에 하나님이 보내셨다는 표징 세 가지를 이제 오늘 본문 서두 읽지는 않았는데요. 서두 부분에서 세 가지를 보여주시고 이것을 행할 수 있는 신적인 능력을 모세에게 부여하십니다. 그래도 모세는 성에 안 찼는지 자꾸 자신의 개인적인 부족함을 끄집어냅니다. 하나님은 그 부족함은 당신께서 채우시겠다 계속 응답을 하십니다. 그럼에도 모세는 다른 사람을 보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급기야 하나님은 노를 발하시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우여곡절 끝에 대화는 끝나고 모세는 순종의 길을 떠납니다. 그리고 뒤에 이제 후반부에 이어지는 에피소드들은 그 다음 이어질 5장 이후에 이어질 이야기의 복선처럼 의미심장한 단어들이 불쑥불쑥 튀어나옵니다. 잠깐 보면 제2의 가족이 되어준 장인과 작별하고 애굽으로 향하는 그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은 내 아들 장자라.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특별한 관계를 재확인하고 애굽의 장자를 치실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길의 중간에서 느닷없이 모세의 아들에 대한 할례가 급히 행해집니다. 할례 때문에 모세를 죽이려 하시는 하나님, 그 긴박한 위기를 아내 십보라로 인해서 간신히 모면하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증표로서의 할례, 이에 대한 율법 준수에 대한 것들이 불쑥 이렇게 튀어나오고 좀 난해한 그렇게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맥락이 굉장히 울퉁불퉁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아무렇지도 않게 또 분위기를 바꿉니다. 광야로 마중 나오는 아론을 등장시키고 또 아론은 모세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이끌며 또한 백성 앞으로 세웁니다. 이렇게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께 주신 이적들을 그들 앞에 행하고 백성들은 이를 믿으며 머리를 숙여 경배하고 경배하였더라 하면서 이제 오늘 모세의 소명장이 드디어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모세가 염려했던 일들, 그러니까 모세의 자격이나 권위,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그런 백성들의 질문들은 사실 나오지 않습니다. 3장과 4장에 장황하게 늘어놓았던 염려들은 기우로 끝난 것 같습니다. 기우, 기우에 지나지 않다라는 말들을 우리가 종종 사용하는데 구기자 기와 근심으로 사용합니다. 유래를 아십니까? <laughs> 중국 기나라에 한 사람이 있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면 어떡하나 하면서 걱정되어서 자는 것과 먹는 것을 모두 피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딱하게 여긴 한 사람이 찾아갑니다. 이 사람에게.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늘은 기운이 꽉 차서 이루어진 것이니 무너지지 않을 것이고 땅은 기운이 꽉 뭉쳐서 이루어진 것이니 꺼지지 않을 것이다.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하면서 그의 근심을 풀어주었다라고 합니다. 바로 쓸데없는 걱정을 하지 말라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 하셨으니 모세의 염려도 이처럼 쓸데없는 하나의 기우였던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행하도록 하신 세 가지 이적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또 그런 것이 아니기도 합니다. 나에게 헛소리하지 말라 하면 어떻게 하냐? 그렇게 모세가 걱정하고 뒷걸음치니까 하나님께서 세 가지 이적으로 용기를 북돋아 주시는 장면이지만 단순히 그런 이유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세 가지 이적은 모세를 위해서도 이스라엘을 위해서도 매우 중요한 의미들을 담고 있습니다. 모세의 이적에는 뱀과 나병과 피가 나옵니다. 피는 이제 나일강의 물을 이렇게 부어서 이렇게 변하게 한 건데, 여기서 뱀과 나일강의 경우는 애굽의 매우 중요한 상징입니다. 먼저 뱀은 왕실과 관계하는 상징입니다. 우리가 조선시대 임금을 상징할 때 대표적인 이미지는 용입니다. 그래서 임금의 자리를 용상이라, 임금의 얼굴을 용안이라, 또 임금의 옷을 용포라 그렇게 이름하는데, 이처럼 이집트에서는 이런 왕과 왕의 그 자리를 나타낼 때에 뱀과 독수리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우리 투탕카멘의 황금 마스크를 한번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예, 그 마스크의 중앙에 보면, 이마 중앙에 보면 무엇이 있느냐면 코브라 형상이 있습니다. 뱀이 이렇게 딱 있어요. 이렇게. 한번 이제 오늘 집에 가셔서 이렇게 검색해 보십시오. 있습니다. 이 중앙에 있는 이 뱀이 이름이 우라에우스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바로 왕권과 통치의 신성함을 나타내는 것인데, 특히 애굽에서는 애굽이 섬기고 있던 태양신의 이름이 라입니다. 라. 이 라의 눈이 바로 이 우라에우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뱀이라고 이들은 믿었습니다. 그래서 뱀은 애굽에서 매우 신성시되는 그러한 동물입니다. 모세를 위한 첫 번째 이적이 바로 이 애굽인들이 가장 신성시했던 뱀에 관한 것이라는 것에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손에 있던 마른 나무 지팡이를 뱀으로 변하게 하시고 또 뱀을 다시 마른 지팡이로 변하게 하셨습니다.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니 모세가 피합니다. 했더니 꼬리를 잡으라 하셔서 꼬리를 잡습니다. 이 뱀의 꼬리를 잡는 장면에서 상당히 많은 의미들을 부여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이를테면 뱀의 머리를 잡아야지 꼬리를 잡으면 안 된다. 뭐 꼬리를 잡은 것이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많은 해석들을 하십니다. 네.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뱀의 꼬리를 잡았다가는 <laughs> 우리가 뭐 그냥 설명 안 해도 딱 이미지 생각이 되지요. 바로 물립니다. 그죠? 근데 동시에 뱀의 머리를 잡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 더 빨리 물릴 수 있어요. 꼬리를 <laughs> 잡는 것보다. 사람이 도구를 사용해서 뱀의 머리를 누르고 그 목을 확 잡지 않으면 절대로 손으로 뱀을 잡기란 어렵습니다. 특히 독이 있는 뱀들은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꼬리를 잡으나 머리를 잡으나 동일하게 위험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어디를 잡느냐라고 하는 것은 사실 그리 중요하지 않아 보입니다. 근데 의미가 있는 것은 애굽인들이 그리도 신성시하는 이 뱀이라는 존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그저 하나의 피조물일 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는 데 있습니다. 뱀이 상징하는 제국의 왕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왕권을 살아있게 할 수 있는 것도 마른 나무 막대기로 하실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나일강의 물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수천 년을 흐르면서 애굽의 풍요의 강으로, 번영의 강으로, 생명의 강으로 존재했던 나일강. 강물의 범람조차도 풍요의 기반이 되어주는, 한 번도 애굽을 배신하지 않았던 그 아름다운 나일강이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한순간에 피로 변할 수도 있는 노릇입니다. 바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변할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바로 여기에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하나뿐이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모세도 포기할 만한데 모세는 다시 항변합니다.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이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에 뻣뻣하다, 둔하다라고 하는 말은요, 같은 단어입니다. 느리다라고 하는 동사가 두 번 반복하여 쓰였습니다. 반복하여 쓰였다라고 하는 거는 강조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비춰보면 모세는 좀 말이 느렸나 봅니다. 네. 그래서 근데 여기에서 모세가 언어장애가 있었다 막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만은 좀 무리한 해석은 무리한 해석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모세는 말이 좀 느린 것 같습니다. 아무튼 선뜻 내키지 않는 모세의 마음이 이러한 표현들에서 많이 드러나고 있는데 하나님은 또 달래듯 그를 설득하십니다. 모세와 동행하실 하나님, 그 하나님이 그 느린 입을 지은 창조주니 걱정하지 말라 하십니다. 모세의 인간적인 부족함이 하나님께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또 얘기합니다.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결국 하나님이 노하십니다. 모세를 향하여 노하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르심과 순종에 있어서 하나님이 노하시는 경우는 많이 드뭅니다. <laughs> 근데 여기 이곳이 유일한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어쨌든 하나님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은 다른 대안을 제안하시고 이 아론이라고 하는 이름이 또 등장을 합니다. 갑자기. 여기에서 이제 아론의 이름이 쑥 등장을 하니까 모세와 아론 사이에 긴장감이 있었던 것은 아니냐 뭐 그렇게 학자들은 해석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말이 느린 아론, 말 잘하는, 하나님이 표현하셨죠. 말 잘하는 아론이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뒤로 가보면 특히 출애굽기와 후반부와 레위기 민수기로 가보면 아론은 모세의 입으로서가 아니라 제의와 관련된 그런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제사장 아론으로서 역할을 담당하게 되는데 이에 학자들은 아론이 포로기 이후에 탁월한 제사장으로서 널리 인정되었기 때문에 아주 작은 것까지 모세와 결부시켜서 여기에다가 기록하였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게다가 아론은 모세가 시내산으로 올라간 40일 동안 모세가 부재하는 동안 대형 사고를 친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금송아지 사건 기억나시죠? 네. 이스라엘 내에서 그의 영향력은 모세에 버금가는 그러한 자리였습니다. 어쨌든 이 두 사람과의 서열, 직무의 서열은 하나님이 또 정해주십니다. 아론이 모세의 입이 되고 모세는 아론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갑자기 또 막 서열이 나오고 막 그래요. 네.
어쨌든 처음부터 아론의 역할을 왠지 축소하는 느낌이 들고 모세의 권위를 계속 하나님이 지켜 보존하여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둘의 대화가 이제 다 일단락 되옵니다. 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위해서 지도자로 모세를 부르시는 이 장면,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하나님이 참으로 애썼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모세가 이 핑계 저 핑계 대는 것에 다 응대하여 주십니다. 여기에 이 장면을 보고 구약학자인 박동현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부름받는 사람의 뜻하고는 상관없이 하나님은 그저 하나님이 좋으신 대로 부르시고 보낸다. 그렇게 불러 보내시자니 하나님은 그렇게 당신이 쓰시려는 사람이 제기하는 모든 문제를 풀어주셔야 했고 무한한 인내로 기다리셔야 했다. 참 많은 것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부르심에 있어서. 그러니까 부르심이라고 하는 것은 부르심을 받는 자의 뜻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이 그저 하나님 좋으신 대로 부르시고 보낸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모세가 제기하는 모든 문제를 풀어주시고 무한한 인내로 기다리신 하나님, 그리고 이제 거기에 순종하면서 모세는 애굽으로 향합니다. 아브라함이 그러했듯이 소명을 따라가는 길은 꽤 안정되었던 광야에서의 삶을 접고 떠나는 불안한 새 길입니다. 보여지는 것만으로 얘기한다고 한다면 모세는 인간적으로 훨씬 힘든 삶을 선택한 것입니다. 누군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 땅의 번영과 성공과 안정에 얽매여 있다면 더 이상 교회도 아니고 그리스도인도 아니다. 아브라함도 모세도 이런 안정된 끈을 다 풀어버리고 어디로 불지 모르는 바람을 기다리며 이제 돛을 올립니다. 소명과 부르심, 부르심과 순종이 이러한 메커니즘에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20절을 따로 읽어드렸는데 참 인상적입니다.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갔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하나님의 지팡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 그리고 보내심의 상징이 된 하나님의 지팡이. 이 지팡이는 언제나 모세의 손에 들려 있었던 동일한 지팡이였습니다.
처음에는 양을 치던 지팡이였고 하나님과 대화 중에는 뱀으로 변했다가 다시 지팡이가 되었는데 지금은 하나님의 지팡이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자신의 삶을 지탱하는 도구였고 다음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확인하는 도구가 되었다가 이제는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의 표징이 되는 그러한 지팡이가 되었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 지팡이 자체가 아닙니다. 이 지팡이에 하나님이 무슨 영험한 기운을 쫙 불어 넣어주셔서 마술을, 마법을 부릴 수 있는 지팡이를 만들어주신 것은 아닙니다. 이전과 다른 것은 이제 이 지팡이에 하나님의 이야기가 담겨 있다는 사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이야기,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모세의 손에 들린 지팡이에 담겨 있습니다. 동시에 이 하나님의 지팡이는 모세의 불안도 담겨 있습니다. 모세의 약점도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불안과 두려움과 인간적인 약점은 모두 하나님의 임재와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이 감당하여 줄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기억이 담긴 지팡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고 능력이 되며 임재의 표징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동역자로 선택하실 때에 우리의 능력에 개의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그저 당신이 좋은 대로 보내시고 택하시고 보내십니다. 우리의 재능도 사용하시고 우리의 믿음도 사용하시지만 그보다는 우리의 불안도 우리의 두려움도 우리의 인간적인 연약함과 허물도 사용하시는데 하나님은 딱히 신경 쓰지 않으신다라는 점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인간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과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완성되어져 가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참 다행이다 싶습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이렇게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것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또한 이 자리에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사순절 넷째 주를 시작을 합니다. 우리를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을 매일 생각하면서 우리가 걷고 있는 삶의 길을 우리가 바라다 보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에는 그 길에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지팡이가 무엇인지 발견하고 우리를 보내신 그 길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한 주간도 그 은혜 가운데에서 새 힘을 얻으시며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주의 부르심에 우리는 한없이 부족하고 주의 보내심에 우리는 한없이 두렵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 손에 쥐어지는 것에 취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을 보이지 않고 잡히지 않는 하나님의 길로 부르시니 우리는 더욱 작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작음을 알기에 하나님의 크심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좁기에 하나님의 넓으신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주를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주께서 좋으신 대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사용하시며 주께서 원하시는 대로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주께서 주신 하나님의 지팡이가 우리 손에 있으니 우리의 삶이 이 땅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거룩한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전쟁의 고통도 재난의 눈물도 폭력의 아픔도 어느 것 하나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도리어 무력함이 우리를 감싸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기도하오니 주께서 만드신 모든 것 가운데 그리스도 평화가 오늘도 깃들게 하옵소서. 잘 보이지도 않는 우리의 몸집이지만 우리의 삶의 자리가 주께서 오시는 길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